예, 안녕하십니까. 내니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바람직한 도우미와 시터 면접 보는 요령이라는 큰 주제에서 두 번째, 이모님이, 구직자인 이모님이 면접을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뭐 많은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일단 한 네 가지 정도 골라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면접도 기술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요즘에는 사모님들이 이모님들 면접 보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좀 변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전에 한번 예비 면접을 보시겠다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직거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두 분이서 이렇게 합의를 하셔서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저희처럼 이제 그 중개기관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요구사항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한 두 가지 큰 틀이 있죠. 그러니까 하나는 그분의 신상에 관한 거, 두 번째는 그분의 경력에 관한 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적어서 문자나 카톡으로 이제 받기들을 원하시고, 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면접을 볼지 말지를 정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30초도 안 돼서 바로 연락이 옵니다. 그분 면접 안 보겠습니다. 그러십니다. 그만큼 이제 면접을 보는 요령이 이제 많이 변하죠. 그러니까 이모님들도 거기에 따라서 이제 구체적으로 면접 전략을 짜야 되겠죠. 왜? 저분이 저를 이제 면접을 보시자 하는 젊은 사모님들이 저렇게 변하면 이모님들도 거기에 맞추셔서 최대한 그 사모님들의 입장을 배려하거나 사모님들이 이렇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것들로 이렇게 만드시는 게 그 요령입니다. 그게 뭐, 아이, 뭐 내가 뭐 그렇게까지 해서 뭐 면접을 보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약간 구식이시죠. 그거 아셔야 됩니다. 평상시에 이제 밝고 좀 건강하면서도 활달한 표정의 그런 스냅 사진들, 이렇게 똑하게 증명사진, 이렇게 여권 사진 그런 거보다는 그냥 어디 놀러 가서 찍으셨던, 뭐 집에서 찍으셨던, 아니면 친구분들이랑 찍으셨던 간에 활짝 웃고 그리고 건강하고 이렇게 보이는 사진들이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이제 여러 사람들을 이제 실물도 보고 사진도 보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아주 이렇게 심각한 표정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요. 아주 점잖은 표정으로 찍고 그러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남의 집에 좀 애 보러 가는 분이 무슨 뭐 어디 면접 본다고 그래서 뭐 아주 뭐 이렇게 아주 비싼 옷을 입고 뭐 이렇게 치장하고 그런 게 좋아 보이겠습니까? 아니면 뭐 비록 소박하고 수수하게 보이더라도 활달하고 애랑 잘 놀아줄 수 있는 것 같고 집안 살림도 그렇고 성격도 싹싹한 것 같고 밝고, 어느 쪽을 택하시는지는 뭐 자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그러니까 사진이나 이런 개인 프로필 같은 거 만드는데 굉장히 공을 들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이제 나중에 이제 여러 번 쓸 수 있으니까 한 번을 잘 만드셔야 됩니다. 자, 개인 프로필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일단 아까 드린 그 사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자기의 이제 개인적인 사항들이죠. 이름이 뭐고, 뭐 어디 살고, 나이가 몇 살이고, 뭐 교포분 같으면 뭐 비자 상태가 뭐 F4냐, 뭐 H2냐, 뭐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살고 있고, 뭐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출퇴근 같은 경우에는 이모님이 너무 멀어서 못 간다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모님이 너무 멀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곧잘 계십니다. 물론 뭐 주민등록하고 사는 데하고 좀 다를 수도 있죠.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으니까 실제로 출퇴근하는 데서 어디라는 걸 정확히 알려주셔야 사모들도 이제 보고서 아, 저분이 우리 집에 한 30분, 40분 내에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죠. 또 어떤 분한테 물어보니까 출퇴근에 너무 시간 뺏기시면 지치셔갖고 애 보는데 지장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사모님들도 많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경력에 관한 부분이다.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요. 경력이 아주 없다 그러면 사모님들이 좋아하시겠습니까? 그건 아닌 거예요. 그리고 경력이라는 게 뭐, 아예 나는 뭐 우리 애 키워본 경험도 있고, 뭐 조카들 키워보고, 뭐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우리 딸내미 애도 뭐 많이 키웠어요. 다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전문적인 일입니다. 돈 받고 남의 애 봐주는 건데 뭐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는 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건 아닌 거고요. 경력 관리를 잘 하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참 좋습니다. 내가 어느 집에서 어떤 일을 했고, 가령 요리를 잘하는 사람 같으면 뭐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는 뭐 회장일 집이라 뭐 연예인 집이라든가 이런 데서 뭐 몇 년을 했고, 뭐 음식 같으면 내가 한식, 일식, 뭐 중식 있는데 자격증도 있을 뿐더러 그런 거 갖고 뭐 몇 명분도 뭐 준비해봤다든가, 뭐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잘 내세울 수 있는, 이모님 입장에서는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을 아주 힘주어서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유 뭐 시켜만 주시면 뭐 뭐든지 잘하겠습니다. 아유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 예전에는 그게 통했는지 모르지만 요즘은 그렇게 하면은 그게 다 고만고만해서 잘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하지도 않습니다. PR이란 말 잘 아시잖아요. <laughs> 피할 건 좀 피하고 알릴 거는 좀 알린다. 이제 그런 우스갯소리도 있는데, 그게 우스갯소리가 아닌 세상이 점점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면접을 잘 봐서 덜커덕하니 취업을, 일자리를 빨리 구하고 싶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개인 프로필의 사진, 그 다음에 경력상, 뭐 심지어는 뭐 전집에서 일했던 사항들에 대해서 뭐 전집에 연락처를 줄 수 있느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 그런 것들도 그 요령 있고, 임기응변식이라도 잘 대처하고, 뭐 굳이 못 줄 이유 없지 않습니까? 뭐 하다 보면 또 뭐 이모님하고 사모님하고 사이가 나빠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집에서 일한 것은 사실이니까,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충분하게 본인을 잘 이렇게 포장하고, 그렇다고 그래서 제가 거짓말을 하거나 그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과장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포장을 하고 그거를 이렇게 잘 이렇게 상대방한테 전달해서 이렇게 상대방이 금방 이렇게 빨리 알아볼 수 있게끔 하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지 싶습니다. 내 강점이 뭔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요즘은 이제 가사도우미와 베이비시터를 합친 가사시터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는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가사도우미, 가사 업무만 하는 사람하고 애만 보는 사람하고 우리나라는 분업되기에는 아직은 좀 시기상조인 것 같아서, 물론 전문적으로 이렇게 애기만 보는 시터 업무만 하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는 추세는 맞습니다만은, 대부분의 집에서는 가사 일도 좀 하면서 애기도 보고 이제 그런 거를 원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가사도우미와 베이비시터를 합친 가사시터가 더 역할이 중요해지고, 가사시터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분이 그걸 50대 50으로 나눈다는 건 좀 물리적인 비유겠습니다만은, 나는 베이비시터를 더 잘하지 가사는 잘 못해요, 요리는 못해요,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애 보는 거 그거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나는 그냥 아무도 없는 데서 그냥 청소나 열심히 하고 뚝딱뚝딱 그냥 요리나 만들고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모님하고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할 때 가사시터를 원하시는지 가사 도우미를 원하시는지 아니면 전문적인 베이비시터를 원하시는지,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지원할 수 있는 분야들을 잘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평균을 넘어가는 평균 이상의 또 그런 집에서는 요리하는 분 따로, 또 청소하는 분 따로, 가사 도우미 따로, 애 보는 사람 따로, 운전기사 따로, 또 그렇게 해서도 쓰시는 분들도 지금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쪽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 경력 관리를 할 것인지, 그런 것들 충분히 생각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이게 또 중요한 얘기입니다. 특히 이제 베이비시터 하시는 분들한테 중요한 얘기인데, 이제 육아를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거 지금 사모님의 전적인 권한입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면접도 마찬가지고, 면접 가서도 자기가 어느 집에 가서 무슨 애를 어떻게 보고 애를 어떻게 키웠고 아주 장황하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대부분 결과가 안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은 애가 그렇게 많은 시대도 아니고, 그렇다고 남의 집에 키우는 방식을 갖고 고스란히 받아들이는 사모님 거의 없습니다. 내 애는 남들하고 다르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내가 애를 키우는 방식에 그거에 대해서 자꾸 토를 달고 뭐 애기 엄마 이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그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육아 방식에 관한 권한은 사모님이 갖고 계십니다. 그분이 하기를 원하는 방식대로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베이비시터 내지는 이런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길게 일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자꾸 거기에 대해서 토를 달거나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비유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뭐 애기를 뭐 잘 씻기고 뭐 잘 한다고 그러는데 애도 못 씻기고 뭐 젖병도 제대로 소독도 할 줄 모른다고 그래가지고 퇴짜 맞아서 오시는 분들 한두 분이 아니십니다. 예전에 80년대, 90년대 뭐 아니면 그 이전에 70년대 애 키우던 방식하고 지금 방식은 애는 같은지 몰라도 방식은 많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젊으신 사모님들이 갖고 있는 위생관념이나 그런 청결 이런 쪽에 대해서 더 신경 쓰셔야 됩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전국적으로 아주 난리이기도 하지만 요즘 이 시장도 그런 것의 여파가 아주 없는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결 문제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모님들이 특히 이제 맞벌이 하시는 사모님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마음이 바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내가 직접 보고서 이래저래 얘기를 못 하는데, 아니 퇴근하고 와서 보니까 뭐 집안 엉망으로 돼 있고 뭐는 한 운동 만 운동 해놓고 뭐 애는 뭐 빡빡 울고 있고 뭐 그러면은 어느 부모가 어느 사모님이 좋다 하겠습니까? 그건 어렵고요. 남의 집에서 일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도 사모님이 원하는 방식, 사모님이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고 주문하시는 거는 그거에 대해서는 정신 바짝 차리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게 서로를 위해서도 좋고요. 일하시는 사모님이 사실 돈 벌어서 이모님 돈 갖다 주는 거나 마찬가지신 분들도 많으신데 얼마나 분통 터지고 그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모님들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이모님도 근로조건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니 말이 곧 법인데 뭐 그런 계약서를 써요. 뭐 이러신 분도 계신데 좀 이따가 또 따라오겠죠. 뭐 아니 뭐 때문에 토닥토닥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자주 있습니다. 근로조건이 명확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이모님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이 집에 가서 해야 되는 일이 뭔지, 뭐 다 하라는 건지, 뭐 요건 빼고 요걸 하라는 건지, 아니면 요것만 하면 되는 것인지, 그런 거 분명히 명확히 하시고 가셔야 되고요. 월급 문제, 그 월급을 또 민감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언제 올려준대요? 뭐 이렇게 말하신 분도 많으신데, 일단 뭐 한 달 해보시고 잘하시면 뭐 10만 원 더 올려주신대요. 뭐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보수와 이제 쉬는 거, 내가 대체 공휴일 날 나와야 되는지 어땠는지 뭐 그런 문제들도 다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뭐 직거래도 마찬가지고 직업소개소도 다 같이 해당되는 얘기인데, 그 직업소개소가 한 말하고 가서 면접 보니까 말이 다른 것 같아요. 뭐 이러신 분도 계세요. 물론 뭐 직업소개소가 일부러 그러겠습니까? 근데 이제 충분하게 이제 정보 전달이 잘 안 됐거나 내용을 제대로 파악을 못했거나 이제 그럴 수도 있는 일인데, 그래서 이제 본인이 현장 가서 이제 직접 구인자랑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 정도 얘기면 내가 뭐 감당하고 할 수 있겠다 없겠다, 그걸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물론 뭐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아니 난 못하겠습니다 이거 나오신 분도 계시지만, 또 일자리 구한다는 측면에서 보면 그냥 네네네 그러고 그냥 나왔는데 <laughs> 가서 보니까 그게 아주 뭐 고되다 그래서 뭐 고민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면들을 다 방지하기 위해서는 가사 근로 계약서를 쫙 써서, 그래서 거기에 일반적인 내용 플러스 특약사항을 같이 집어넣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많은 부분에서 이렇게 안심하시고 일할 수 있는 계기가 되십니다. 자, 오늘은 이모님이 사모님하고 면접 볼 때 물론 뭐 충분히 준비를 하시고 가시겠지만 중요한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 더 요약해 드리면, 면접도 기술이니까 그 기술을 잘 준비하고 가셔야 된다. 그 두 번째는 나의 강점을 면접 볼 때 힘주어서 어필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육아 방식은 사모님의 고유 권한이니까 그런 점을 충분히 참작하시라, 그런 말씀 드렸고요. 네 번째는 가사근로계약서에 들어있는 근로조건이나 기타 사항들을 충분히 숙지를 하시고 면접을 보시기를 바란다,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이상과 같은 준비해야 될 일, 그 다음에 미리 사전에 숙지할 일을 가지시고 면접 잘 보셔서 사모님은 좋은 이모님 만나시고요. 이모님은 좋은 일자리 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